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오늘은 5월 말에 심은 고구마 밭에 와 있습니다. 이거는 꿀고구마고요. 그때 두 가지 방법으로 심었었는데 아무래도 한 가지 그냥 보통 방식으로 찔러서 심은 것은 잘 자랐는데 그냥 비닐을 덮은 것은 갑자기 날씨가 흐려졌다가 해가 쨍하는 바람에 이 속 안에 있던 고구마가 많이 녹아버렸습니다. 제때 비가 왔을 때 싹이 좀 나왔을 때 뚫어줬으면 아마 다 살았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만약에 이런 게 고구마가 이제 추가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죽거나 아니면 추가로 심어야 되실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아직까지는 7월 초까지는 고구마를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고구마 밭에 가보시면은 고구마 순이 많이 나왔을 텐데 순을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장마철이죠. 7월 말까지 이제 장마가 이어질 텐데 고구마는 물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물이 이렇게 비가 잦고 그러면은 고구마를 지금 심으시면은 굉장히 잘 자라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고구마 밭이 이제 이 넝쿨들이 이제 뻗기 시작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이 좀 넘었지만 저만큼 이제 파종 시기가 비슷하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많이 뻗으신 분, 아니면 이렇게 통통 비신 분, 이런 분들은 이렇게 고구마 순을 잘라다가 한번 빈 곳이나 아니면은 바로 옆에다가 고구마 두둑을 하나 정도 더 만들어서 한번 이식해서 이런 거 잘라서 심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약에 이렇게 고구마 순을 잘라서 옆에다 심어주면은 여기가 고구마가 잘 나올까 이것이 궁금해서 이번에는 고구마 순을 잘라서 한번 얼마나 고구마가 달리는지 그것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초까지는 고구마를 심으실 수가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좀 많이는 늦었지만 보통 고구마를 5월에서 이제 늦으면 6월까지 심으시는데 지금 심으셔도 고구마 싹이 금세 자라고 그리고 굉장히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이 고온성 작물이 고구마가 굉장히 잘 자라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하루가 다르게 이제 이 고구마들이 엄청나게 뻗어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고구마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순이 많이 뻗은 게 있습니다. 그것 중에 이제 심은 것 중에 하나씩만 이제 잘라서 옆에다가 이식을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신에 고구마를 이제 심으실 때 품종은 수확 시기가 짧은 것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짧은 게 밤고구마고요. 그리고 이렇게 꿀고구마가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수확 시기가 좀 짧은 걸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재배가 쉬운 걸 선택하세요. 대신에 그 호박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병해충이 좀 있고요. 그리고 재배 기간이 길기 때문에 지금 옮겨 심어 주시는 거는 늦었습니다. 늦었기 때문에 그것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밤고구마는 최고로 좋고요. 그리고 지금 인터넷에 아직 고구마 이제 모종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서 구입하시면은 지금 심어도 충분히 밤고구마나 아니면 꿀고구마 정도는 한 9월 말이나 10월 초 정도에 이제 수확을 조금은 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남쪽 지방은 좀 따뜻하기 때문에 10월 초에 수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구마를 한번 자르셔 갖고 옆에다 한번 이식을 한번 해줘 보세요. 중간 사이즈나 아니면 작은 사이즈가 좀 달릴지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고구마 순을 자르고 이식하고 그 다음에 추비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비 주실 때 이렇게 미생물 제제를 한번 줘보세요. 이건 총진싹이라고 하는데요. 미생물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시기가 습하고 비가 잦기 때문에 이런 미생물 제제들이 이제 미생물들이 활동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환경이거든요. 따라서 추비 줄 때는 추비는 복합비료 주시지 마시고 황산가리를 주세요. 이게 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구마의 맛을 좋게 하고요. 그리고 질소질비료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고구마 순만 무성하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염화가리가 아니고 황산가리를 무조건 주셔야 됩니다. 질소질 비료를 주시면 안 돼요. 여기는 이제 밭을 하지 않던 곳이라서 지금 비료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밑거름으로 이 황산가리랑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 그 다음에 퇴비 한 두어 포 정도만 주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고구마 순이 아직 엄청나게 뻗지 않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고구마 순이 많이 뻗는다 생각되시면은 질소가 빠진 인산가리나 황산가리를 엽면시비 해주시면은 고구마 순이 뻗는 게 조금 덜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은 밑이 잘 들고 고구마가 아주 잘 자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고구마 순 자르고 한번 고구마를 심은 곳 가보시면은 지금 고구마 순들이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리고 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들이 또 땅에 닿게 되면은 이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고구마가 또 달리게 됩니다. 고구마를 수평으로 심는 이유가 여기 사이사이에서 고구마가 달리기 때문에 수직으로 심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많은 순 중에서 딱 적당한 순, 좀 길다란 순 하나를 골라서 이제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고구마 순을 많이 자르시지 마시고 요 심은 곳 한 곳에서 하나 정도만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좀 기다란 것만 자르셔갖고 이렇게 이것도 지금 자른 거거든요. 이 자른 것을 이제 이렇게 고구마밭 빈 곳에다가 심어 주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구마를 심어서 고구마가 얼마나 달리는지 나중에 그것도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구마 모종 심은 것에서 하나 정도만 이렇게 잘라서 심어 주셔도 그만큼 여기 있는 빈 곳에 고구마를 다 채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고구마 밭이 이렇게 쭉 넓은데 한 고랑 정도만 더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요거 하나씩만 자르셔갖고 고랑 하나 만드셔서 한 고랑 해서 하셔서 나중에 고구마가 달리거든요. 고구마가 달리는 것을 한번 보시고 나중에 이제 중간에 모종이 죽었을 때 아니면 좀 밭을 늘리고 싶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중간중간에 이제 고구마를 심었었는데 제대로 활착하지 못하고 죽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더 채워준다 생각하시고 옆에 있는 요 잘 자라는 고구마순 제일 긴 것만 하나 잘라서 심어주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고구마 순에 잘 자란 부분을 잘라서, 길다란 것을 잘라서 이렇게 이곳을 비닐을 잘 걷어내시고 살짝 파서 이렇게 눕혀서, 그냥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눕혀서 한 5cm 정도 깊이로 이렇게 심어 주시면은 여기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금세 이제 뿌리를 내리고 이런 이게 장마철인 날씨에는 비가 오락가락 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금세 활착이 됩니다. 여기도 고구마 모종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곳을 자르고 옆에 빈자리에다가 고구마를 심었었는데 죽었습니다. 제대로 활착을 하지 못하고 죽었어요. 이런 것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살짝 파고 뿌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흙만 잘 덮어주시면은 금세 뿌리를 내리고 그다음에 활착을 할 것입니다. 고구마 순을 만약에 보식을 하시고 아니면 구입해서 심으시고 그 다음에 추비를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저같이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을 때 이 시기에 한두 번 정도는 추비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비를 주시되 복합 비료를 주시지 마시고요. 질소질 비료가 들어간 거 주시지 마시고 황산가리를 주세요. 황산가리나 인산가리 아니면 인산칼슘, 칼슘제도 좋고요. 붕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비료도 좋습니다. 붕소가 이제 부족하게 되면 나중에 이 고구마에 심이 박히게 됩니다. 그리고 고구마가 작아요. 따라서 고추나 가지, 토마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붕소가 굉장히 중요하고 칼슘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황산 가리를 줄 건데 조만간 비료를 준 다음에 여기에도 칼슘과 붕소가 들어간 보락스 그린 그런 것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총진싹을 줄 거예요. 총진싹이 좋은 이유가 백강균과 그리고 독소 단백질을 분비하는 미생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가지 미생물이 들어가 있어요. 따라서 지금 시기에 이렇게 비가 잦을 시기에는 이런 미생물 제제가 오히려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비료랑 함께 섞어서 고랑에다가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줄기를 뻗고 금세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이게 조만간 이제 뿌리를 내릴 거예요. 그리고 비료를 빨아먹고 이제 아무래도 가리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구마가 더 굵어지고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품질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유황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구마 맛도 좋아지고 당도도 좋아집니다.